레트님!
네.
Hi. Hi.
아니 뭐야, 나 순간 까먹고 있었어.
왜 이렇게 너네 많을 때마다 스폰이 높아? 에?
What? 아까도 얘기했는데
예?
근데
뭐뭐뭐뭐뭐뭐뭐뭐뭐.
그니까 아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른 줄 몰랐네.
아니 레트님.
강진님은 뭔가 까먹었을 것 같았어요.
근데 레트가 왠진 모르겠는데 진짜 기대를 엄청 해가지고 무슨 계속 얘기해 알림이 마냥.
맞아, 디코에 진짜.
아, 최근에 합방하던 애들이 다 늦어가지고 얘기.
설레시나 봐.
아이 씨발 닥쳐 이 쌍 너 제발 진짜 도라이네 저거?
아니 지금 말에 물결이랑 느낌표가 있는 거 몰라.
아니라고!
아, 아니 레트님, 아니 그렇게 심한 욕을 하면 어떻게 춘향 언니한테?
아, 네, 아, 네, 강진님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요, 강진님. 아, 근데 아니라 그러는데 자꾸.
시작부터 쪼아쪼 달달하고.
쟤 요새 이상해, 진짜.
달달하고.
아, 강진님도 조심하세요, 오늘.
아, 레트님 너무 재밌어요.
이거, 강진님 이상한 소리 하면은 또 쪼아쪼 박제된다?
이게 쪼아쪼지. 괜찮. 너 거만 박제됨. 내가 봤을 때.
<laughs>
<laughs> 너 거 박제하느라 다른 사람 거 올릴 시간이 없음 지금. <laughs>
아, 역시 만화 레트야.
아니에요. 아, 춘향님 사과드릴게요.
뭐 시작한 지 1분 만에 벌써 이렇게
아니요,
그니까 벌써부터
편안해지는 거야.
사과드렸잖아요, 춘향님.
이렇게까지 지분 싸움을?
그래서 오늘 제가 치킨을 먹고 싶어서 일단 강진님은 버스 기사 라인으로 부른 거예요.
저는요? 저는 왜 부르셨음?
너는 그냥 광대 1.
사운드 채우기?
<laughs> 사운드 채우기요. 광대는 얘들아 내 취급이 잠깐만.
<laughs>
저는 카메라 역할인가요?
<laughs> 아 이거 그럼 춘향 언니 뭔데?
이 카메라.
카메라.
아니 이게 무슨 얘들아 이게 맞냐?
아, 근데 광대는
<laughs> 에?
레트 아니야? <laughs>
나야?
레트님 아니야?
아니야.
너래잖아.
나는 살짝 이제 아니, 난 전 버스 기사 보조.
광대 레트와 사운드 템템버린과 카메라 춘향.
이춘향. 뭔 보조요. <laughs> 뒷좌석에서 그거 안전벨트나 메고 있어. 뭔 보조요.
춘향 언니 초대 좀 해줘.
네 명이서 먹으려면은 한 치킨 한 3마리면은 될까요?
<laughs>
아, 레트님 하루 종일 해도 못 먹는 게 치킨인데
님들 몇 마리씩 먹음?
그니까 언제부터 그렇게 치킨을 1인 1닭을 했다고.
어떡해. <laughs>
전 일단은 혼자서 1닭 가능.
<laughs> 하나로 나눠 먹기 힘들구만. 다 탈퇴한 다음에 레트 1인 큐로 그 치킨 먹을 때까지 관전하기 어때?
야,
좋다.
<laughs>
나 강진님 없이 치킨 먹기 좀 빡셀 것 같은데.
너 혼자서 할 수 있다며. <laughs>
현실 치킨 말한 건데.
아, 그런 거였지?
네. 현실 치킨 먹을 수 있는 만큼 합쳐서 오늘 먹고 가죠.
나는 원래 치킨도 별로 안 먹거든. 그러니까 조금만 할게.
무슨 소리라. 아이, 뭐 하는 거야!
아이, 벌써 죽으면 어떡해, 뭐 했다고.
<laughs> 아니, 내렸는데 샷건, 아이고, 방풀이야, 얘.
야! 너 치킨 먹을 때 한 입.
아니, 내렸는데 어떻게 바로 샷건 들고 내 앞에 있는 거야? 이거 뭐지?
아니, 치킨을 안 드시는 편인가?
아니 총을 쏘겠지 뭔 방풀이요.
전술 장비 캐리어가 뭐야?
야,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, 템템아. 지금 여기 사람 있어, 너.
야, 전술 장비 캐리어가 뭐냐고.
잠깐만, 게임 소리 좀 키워야겠다.
씨발, 내가 어떻게 알아, 그거를. 다 우리 안 해봤어. 아니, 그게 아니라 너 1층에서 지금 강진님 싸우고 있다고.
강지가 이기겠지. 어.
오, 뭐야!
뭐야?
뭐야, 그녀가 이 이름을 외쳤더니 죽었어.
뭐?
아니야.
게임이 상당히 어려워졌다.
아, 그게 아니라 강지님 왜 먼저 봤는데 진 거임?
이게. 레트님! 레트님이 첫 번째로 죽었어요!
아, 예.
에휴, 치킨은 무슨 꼴등.
나는 한 명 죽였는데.
야, 우리 근데
아, 근데
야, 무도 못 먹어, 이거는.
꼴등은 아니다.
이 맵이 좀 약간 노잼이긴 해. 이거 맵을 좀 바꿔서 하자.
나이스.
아니, 이거 레알 치킨 무도 못 먹어.
저 2등.
<laughs>
저희가 1년 만이라 <laughs> 00.
나이스.
와, 지렸다잉?
나 근데 강지랑 친추 아니었어? 왜 강지가 없어?
기억이 안 나. 둘 중 하나가.
제가 5년 전부터 없었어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,
아니
에?
이러면서.
그래? 아니야.
비교해
나는
그러면 왜 친추 안 한 건데?
친추 좀 해.
아니, 친구창이 안
아니야, 강지가 떴었어.
아, 이추장이 지운 거 아니야?
뜨더라고요.
<laughs>
아니야, 이거 강지가 뒤삭했다.
아니에요! <laughs> 제가 언제요?
<laughs> 아니, 강진님 맨날 언니 언니 하면서 맘에 안 드는 언니 그냥 알아서 정리하는 거 아니야?
제가 그럴 일이 없죠.
<laughs> 네네.
있죠!
아, 예.
강지 개착하다. 그래도 욕은 안 함.
그러니까. 원래 저 이토바이 보면 갑자기 차 세워서
<laughs>
저 3토바이.
다들 가세요? 하고.
아, 삼토바이라 걸렸구나.
얘 네가 운전해, 템템아.
타, 타. 3명 타.
다들 내 차가 좋은 거니? <laughs>
<laughs>
나는 왜! 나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! 이거라도 해줘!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제발요, 강진님!
너무
아니, 존나 웃겨.
나 아무것도 파밍 안 되는데 이걸 날 버려? 아니, 강진님 원래 안 그러셨잖아요. 왜 그래요?
원래 레트님한테 늘 애정 있고,
예.
그렇긴 해.
레트님 늘 귀여워하며
아까 전에 막 12 털고 막.
아, 내가 11을 언제 털었는데, 오늘.
저희 한 요쪽 가서 파밍을 해봅시다.
미안. 나이스!
나이스!
너네 어떻게 된 거야?
차가 레트님 됐음. <laughs> 레트섬.
난 요새 안 뒤집어.
레트님 됐으면 뭐.
아,
아, 제발 진짜.
저기도 레트.
아니, 강진님 뭐 하는 거임?
레전드, 레전드, 레전드.
자, 여기 이제 여기서 파밍하면서 가자고. 레트님 총 없잖아.
아니, 총이 없는데.
여기 차도 있잖아요. 서프라이즈!
아, 뭐, 어?
서프라이즈! 강지가 사업을 하더니 이제 이벤트도 뭔지 잘 알아버렸네.
아니, 근데 이거는 <laughs> 뭐지?
어, 차 소리.
어?
방금 난다 그랬지.
야, 우리 집 붙었는데?
어머, 나 죽을 뻔했어.
기절? 담벼락.
야, 저기 낙하산 떨어져.
한 명 죽였어?
오, 나 어시 들어왔다.
나이스?
내가 누핀해 죽였나 본데?
아니, 뭐야? 갈게, 갈게.
살려줘.
아, 파밍 잘 됐는데.
아이씨!
아니, 발로란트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감도가 빠른 거 같냐 이거.
총은 좋았. 아, 근데
아, 근데 진짜 감이 안 잡혀가지고 우리가.
우리 많이 늘었네. 17에서 11등이면.
<laughs> 점점 올라가는데 우리?
그러니까 우리 많이 늘었어.
다들 근데 한때 많이 하지 않았나요?
그니까 나 이거 진짜 하루 종일 했었는데 그때 뭔 재미로 게임한 거지?
원래 배그는 뭐 그냥 떠드는 재미였지.
근데 그때는 진짜 배그만 하긴 했었어.
여긴 어디? 어딜 파밍해야 하는 거지? 어, 사람 있다, 왼쪽에.
이거 먹고 죽이러 갈까?
이거 먹고 언덕 잡자.
오케이.
<laughs> 라고 말하고 우리가 딱 껴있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
근데
<laughs>
그러면 바로 다음 판으로.
사실 우리 이긴 적이 없어.
여기 하나?
나도 한 명 찾았다. 쏴도 되나?
여기.
벌써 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!
아 진짜 이씨.
안에 있나? 아, 잠깐만, 왜 죽었어? 살릴 수가 없나?
아 진짜.
죽어.
벌써 죽었어, 벌써 죽었어.
이미 목숨이 끝났어.
<laughs>
언덕 올라간다.
오케이. 시체가 안 보여.
그럼 이제 3대3임.
강진님한테 맡기고 우리 제가 눕힌 거 마무리하죠.
응. 와! 강지 살려! 2층, 2층!
여기 창문 봐줘야 돼, 집.
아 올라왔다. 한 팀이 더
언니, 저 들어주세요.
아, 다른 팀이네.
왔다.
어디 갔냐? 아직 2층에 있나?
나 이 게임 감이 하나도 안 온다.
<laughs>
슬쩍?
못됐다.
좀 어렵긴 하다.
강지도 안 오면 우린 어떡함?
슬쩍?
<laughs> 언니
<laughs>
아, 저기 있다.
얘가 언니 개무시하고 막 뛰어오는데? 어? 뒤로 온다.
왔다, 왔다.
망했다. 어?
어?
거기서 대기가 한다고 나갈 것 같냐? <laughs> 우리 이런 뉴비한테 낚인 거임.
<laughs>
우리 진짜 개못한다.
<laughs>
이런.
아니, <laughs> 아니, 어그로 뭔데?
아니 씨발 야 쟤네 발로란트로 따라오라 그래! 그러면 강진님이 잡아주겠지.
아니, 진짜 이거 약간 무빙부터가 하기가 힘들어, 게임이.
네.
하, 배그 재미없다.
네, 과거의 추억인가?
그거 맞다.
추억 보죠.
아, 추억 보장인 듯.
추억은.
왜 재밌었지 이게?
예전에 진짜 하루 종일 배그만 했었는데.
배그는 약간 1등 게임보다는 뭐 얘기하려고 하는 게임 아닌가?
저체 게임이야 이거.
맞지?
저체 게임이야.
1등도 하고 싶은데.
레트야 포기하자.
우리 포기해야 돼?
안 되는 걸.
강진님 좀 잘 좀 해봐요.
야, 미션 한 500만 원 걸렸나 본데?
그니까 레트야 너 1등에 500만 원 걸렸어?
아니.
야, 근데 1등에 500만 원 걸렸으면 레차 너 혼자서 켜동해라.
네.
<laughs>
<laughs>
바로 캐주얼 모드 가야지.
뭔 캐주얼
<laughs>
거기는
모드야. 야, 그 다음 캐주얼 모드에서도 1등 하기 어려워.
아, 우리 캐주얼 가면 학살이지 뭔 소리야. 한 명 창고 내렸다. 우리 이거 어떻게 해요?
싸워야죠, 어떡해.
싸우자 그래.
그래, 잃을 거 없단 마인드.
빵빵 누구야? 아니 강진님 싸우고 있는 거야?
강지야
강진.
아니, 한 명 죽였는데.
안돼! 너가 죽으면 우린 빵이야!
<clears throat> 한 명 죽였어.
빵이야 뭐야.
지금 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 건물 뒤, 건물 뒤, 건물 뒤.
어디야 어디야 어디?
아 잠깐만 씨.
건물 뒤가 어디야?
제발 업고 간다, 업고 간다!
어디 어디?
아 네.
간다!
어디?
아 뭐야 얘는.
잡아, 잡아, 잡아!
어?
한 명 더 있어!
<laughs>
아니, 여보세요.
아 근데 이거 내가 보기에 강진님 혼자서 뭐 하려고 하는 게 문제야.
잠깐만요. 이걸 떠나서 한 명은 잡을 수 있었잖아, 세 명이서.
1대3 클러치 나가.
우리 진짜
와, 트레이드는 기본 중에 기본인데.
우리 이제 그냥 버러지다.
어? <laughs>
우리 캐주얼 모드 한 판 가가지고 자신감 좀 얻고 가자.
로봇한테 닦이는 순간 배그 강종하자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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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언니 그러다 진짜 친구 데려와서 맞으면 어떡해.
쏘. 우리 팀이 먼저 왔다, 총 들고.
나이스.
도망갔다, 도망갔다.
그렇지! 한 명 더 있거든? 네 친구 살리고 싶지 않니? 살려보시지.
내 친구 살리고 싶어.
<laughs>
<laughs> 응, 쟤네 친구는 아직 못 살림.
휴, 내 친구 살렸다.
수고하셈. 나 근데 먹을 거 없어. 언니 저기 보이지?
저기 담벼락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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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담벼락.
저거.
잡았어 2층?
나이스, 나이스.
2층 가면 보여?
내가 내 확살 중, 확살 중.
아
레트야!
한 명 올라왔다 뒤로. 아이.
나 블루칩 먹었어.
어?
대박.
살릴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? 아닌가?
레트님 살려볼까? 어떻게 해? 아, 레트의 블루칩을 <laughs> 회수해야 됨?
아니. 나 저 언덕 위에 있는데.
아.
아, 상대도 내 블루칩을 먹을 수가 있어?
엥? 그럼 뺏겼어?
그럼 근데 그거 먹고 가는 건 진짜 저격 아님?
모르겠네. 에이, 아니겠지. 와이씨.
앞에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둘이 있는데?
자자! 레트 블루칩 얘가 처먹었어. 내가 회수했어.
아니, 설마 진짜라고? 그럼 어떻게 살리는데 이제?
몰라.
모르지?
야, 애들 또 온다. 나이스.
아니 뭐 이게 만나면 광장이냐고 왜 하나씩 몰려와.
지금 또 저격.
아, 죽을 뻔했네.
와, 또 있어, 또 있어!
아이, 진짜!
<laughs>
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많은
아, 진짜.
아니, 어디야?
거야?
여기 건물에서도 쏜 것 같은데?
단 두 군데 같은데 지금?
아, 씨발. <laughs> 아니, 이거 저격이 너무 많은데?
아니 근데 이거는 솔직히 빼박 아니야?
이거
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하지.
랑데부.
랑데부.
생각났어 또 배그를 잘 안 하게 된 계기가.
진짜 할맛 안 난다. 이거는 고쳐질 수가 없어. 이게 발로란트는 그래도 샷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잖아. 반응 속도나.
맞아.
근데 이건 안 돼.
막판하고 저희 그러면 다른 총이나 쏘러 갈까요?
<laughs>
5인큐 하나에 5인큐?
한 명 이춘향이 뭐 불러보던.
한 명은 솔직히 금방 모으지 않나? 요즘 다 발로란트 많이 해서. 아! 있는디? 뭐야 이거?
야, 우리 앞 건물이다.
아우.
아, 뭐야? 아, 이쪽이 보이나 보네?
딴 데서도 쏜다.
아, 뭐야. 나 왼쪽에서 맞았어. 얘네 아까부터 저격하는 애들이네. 어, 또 뛰한대.
나와 그러면.
아, 그럼 레트님.
아니요, 뭐 할 거 있어요? 하세요 그럼 마지막으로.
레트님 죽여볼래요.
네.
<laughs>
그리고 레트님 업을래요.
병 주고 약 주기 지렸고.
그 하이에나 있는 데다 그냥 던져놓고 가죠.
레트 여기 있다! 얘들아!
난 그냥 나가야지. 해.
에휴, 야, 배그 지워야겠다 오늘.
근데 배그 뭔가 나중에
어,
할 거면은 아시아 가죠
하고 싶지도 않을 것 같아.
한섭 할 거야?
저희?